연인인데 이렇게 남자가 잘 가라고 말하는데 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, 그쵸? 가지 마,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행복해, 그냥 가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진심과 나의 그 속마음과 겉으로 하는 말이 다른 그런 애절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노래가 그렇게 슬플 수가 없습니다. 슬프죠, 그쵸? 걱정하지 말고 떠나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슬퍼, 그치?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가지 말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<laughs> 여러분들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가 마지막에 <laughs> 아니 지금 밑으로 뭔가 <laughs> 아니 마지막에 이 노래의 마지막에 <laughs> GOD 짱 이렇게 외치는 그런 응원곡이 나와요. 그러니까 요즘 아마도 여러분들 아이돌 노래 이렇게 아이돌 응원하러 가면 응원하는 방법 같은 게 있잖아. 거의 시작가 같은 것 같아. 이때 박자에 맞춰서 뭐 GOD 짱, 뭐 윤계상, 뭐 천의 얼굴 윤계상 막 이렇게 부르던 저희 응원이 있었습니다. 지금 기억이 나네요. 오글오글하지만 그런 것들도 막 기억이 나고, 사실 이 노래 마지막 뒤로 넘어가면 전지현 씨의 그 전지현 맞아. 목소리가 나와. 싫어 싫어 하는 이야기가 나와. 가라고 하는데 가지 않겠다고 하는 명곡입니다. 여러분 꼭 들어보실 만해요. 사실 앞쪽 맨 앞에 이 노래 꼭 들어보시면 맨 앞에 저의 사랑 윤계상 씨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. 노래를 잘하진 않아요. <laughs> 팬도 냉정해야 되니까, 그죠? 이 노래는 꼭 한번 들어보세요. GOD가 대상을 받게 됐던 그런 노래입니다. 아무튼 자, 오늘 이